여기는 제주 동문시장입니다. 3번 게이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한라봉. 제주 특산물도 다 파네요. 맞네, 여러 가지. 주스 2,500원, 만원에 4개. 회도 있고. 뭐지? 과일, 과일. 과일하고 음식점이네, 여기 뭐. 여러 가지. 1대1 행사. 과일, 막걸리, 회도 있고. 수산, 한라봉, 뭐 과일하고 뭐 옷가게, 모자 뭐 이런 것도 있고 많군요.
기념품 안에 물건 많습니다.
과자 같은 거 여기서 아예 사가지고 가는군요. 여기는.
뭐 찍는데 하나 보고 할까요?
오메기 떡 줄 서 있네 여기는. 오메기 떡은 뭐야? 오메기 떡.
봐봐. 뭐 뜯는 거 아니고 그게 한 세트예요.
청정수 암초이지 판매한다고 하고. 와, 저 앞쪽에도 쭉 이어져 있네. 여기도 이쪽에도 쭉 이어져 있고. 먹자 일로 이쪽이고, 이쪽이 서안로입니다. 와, 이쪽 앞쪽이 현재 동안로를 들어왔습니다. 와, 오늘 일요일인데 사람 많네요. 감사합니다.